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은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에 그 가운데 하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병을 고쳐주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어제 아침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는데 그 은혜에 대해서 소극적인, 간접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 생각해 보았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염려, 두려움들이 사라지게 되고, 그런 염려, 두려움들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 몸 안에 있는 면역 체계들도 더 좋아지고 강해져서 다른 모든 질병들을 이겨낼 수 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쳐주신다는 어떤 직접적인, 적극적인 그런 은혜라기보다는 좀 간접적인, 그리고 소극적인 그런 은혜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질병을 그처럼 간접적으로, 소극적으로만 치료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병 자체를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신다. 이사야 오십팔 장 팔 절에 보면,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직접적으로 치유해 주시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런 말씀들은 성경에 많이 나와요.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관여하신 거죠. 그래서 아이를 갖지 못하는 자들을 자들로 하여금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치료해 주신, 불임을 치료해 주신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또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내가 질병을 내리지 않겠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라고 말하면서 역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질병을 구체적으로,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치료해 주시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말라기 사 장 이 절도 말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내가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겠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치료의 광선은 능력의 광선이에요. 하박국 삼 장 사 절에 보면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광선은 치유의 광선, 능력의 광선이다. 아, 엑스레이라는 광선이 발견되면서 의학계에 획기적인 그런 발전이 이루어졌죠. 전에는 들여다보지 못하던 사람의 몸속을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그래도 이 광선은 어떤 사람의 병을 치료하지는 못해요. 그 뒤에는 또 어떤 광선이 나왔습니까? 레이저 광선이라는 게 나왔죠. 이 레이저 광선은 여러분도 자주 말하죠. 뭐 레이저 광선으로 지졌다, 레이저 광선으로 태웠다, 레이저 광선으로 깨트렸다. 레이저 광선은 실제로 우리의 어떤 병들을 치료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치유의 광선은 이런 엑스레이 광선 혹은 레이저 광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것이. 왜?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치유의 광선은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까지 모두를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시인도 말해요. 너희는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 하나님은 너희의 병을 치료하는 하나님이시니라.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송해라. 신문이나 티비를 보면 어떤 새로운 약 한 가지가 나오거나 어떤 새로운 기계 하나가 나오면 아주 온 신문이 온 언론이 그것들로 인해 떠들썩한 것을 보게 돼요. 뿐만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주식도 막 천정부지로 올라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아니 기억하지도 못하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거나 찬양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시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해요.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 특별히 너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너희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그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치료해라, 찬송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두 가지 은혜를 생각해 보았어요. 한 가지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 한 가지는 우리의 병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 그런데 이 은혜는 사실 서로 다른 두 가지 은혜라기보다는 하나예요. 우리의 모든 질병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궁극적으로는 죄로부터 나왔어요.
설령 내가 지은 본죄가 없다 할지라도 내 안에 있는 원죄로 말미암아 모든 육신의 연약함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질병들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그 죄를 온전히 사해 주시면 우리에게서 모든 질병도 온전히 떠나가게 되는 것이. 그래서 오늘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병을 고쳐주신다라고 말하는 것은 결국 한 가지다. 그래서 성경은 이 두 가지를 함께 언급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사 절에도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죄사함의 은혜와 병 고침 받는 은혜를 한꺼번에 얘기하고 있죠. 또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역시 병고침의 은혜와 죄사함의 은혜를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까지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죠. 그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죠. 우리 아이가 귀신 들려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진다. 이 아이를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제자들이 여러 가지로 애를 써보았는데 되지 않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들어오십니다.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 그 아들을 데리고 와서 내 아들을 좀 어떻게 해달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네 아들의 병을 고쳐줄 줄 믿느냐? 이 아버지가 말하죠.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 무엇인가 좀 해주십시오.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내가 네 아들의 병 고쳐줄 줄 믿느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무슨 말이? 믿는 자에게는 내가 어떤 병이든 치료해 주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까지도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믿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신다고 하면 단순히 그저 우리의 육신의 질병만 또 치료해 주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질병까지도 온전히 치료해 주세요. 영혼의 질병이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 교만, 이거 영혼의 질병이 일종의 정신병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몰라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해요. 분노도 마찬가지, 일종의 열병이.
하나님께서는 이런 질병도 치료해요. 욕심, 이것도 영혼의 질병이, 여러 가지 육신의 정욕들, 이 모든 것들은 어쩌면 나병과 같은 가장 더러운 그런 질병들 가운데 하나예요. 게으름, 어떤 육신의 마비 증세와 같은 움직이기 싫어하는, 역시 영혼의 질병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영혼의 질병들까지도 치료해요. 혹시 이런 것들 때문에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런 데서 벗어나지 못할까 하는 고민을 가지신 분 계세요? 치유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이런 것까지도 모두 맡기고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대답하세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우리 가운데는 고치고 싶은 그런 어떤 육신적인 또는 정신적인 또는 영적인 잘못된 습관들, 이런 것들 많이 있어요. 그런 것까지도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맡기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것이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어떤 육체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영혼의 문제들이 있습니까? 어떤 정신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고쳐주실 수 있는 치유의 하나님이신 것 믿고 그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함으로 치유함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기쁘고 즐겁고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